오늘 말씀 제목으로 하나님 은혜라는 제목이었고요. 제목을 잡았고 오늘 생명의 삶 제목은 가르침을 지키며 기도로 동력하는 성도라는 제목입니다. 가장 우리가 많이 고백하고 또 기억하고 나누는 내용이 이 하나님의 은혜죠. 성경 전체가 다 이야기고요. 또 설교고 메시지고 모든 메시지를 이 배경과 바탕 안에서 다 할 수밖에 없고 그렇습니다. 하나 또 주의할 부분은 너무나 우리에게 이 은혜가 크기 때문에 이 은혜를 가볍게 아니면 또 반대로 이 은혜에 대해서 너무나 엉뚱하게 이해할 수가 있죠. 이 부분은 우리가 주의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은혜인데 데살로니가 이제 후서 마지막을 이제 달려갑니다. 8월 달도 이제 내일이면 마지막이고 이제 9월부터는 또 느헤미야 말씀이 또 진행되겠는데, 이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오늘 이제 정리하면서 내일은 또 토요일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또 묵상하시면서 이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그 환난과 핍박이 극을 달했던 그 교회에 어떤 메시지를 전했고 또 어떤 당부를 하고 있는지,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 교회와 우리 개인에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무엇을 부탁하고 계시고 무엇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신지 오늘도 저 정리하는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그 결론이 결국 하나님의 은혜인데요. 오늘 받은 말씀 보시면 예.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은혜인데 바뀌었나요? 있네. 하나님께 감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그 하나님의 은혜를 제일 먼저 표현할 수 있는 게 하나님께 감사죠. 13절부터 보시면 뭐가 감사할까요? 우리가 가장 감사해야 될 것, 잘 이해하기 어렵지만 반드시 알아야 될 것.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뭘까요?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이거죠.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우리에게도 하는 말씀입니다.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자, 우리가 구원받은 이 은혜가 우리 날마다 기억하고 은혜 감사해야 되는데 그 구원의 은혜가 어디에서 시작됐다고 하시죠? 우리에게서 시작된 게 아니라고 합니다. 우리의 뭔가 의와 노력이 아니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너희를 택하사. 14절에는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그렇죠? 하나님이 택하시고 우리를 부르셨어요. 또 누구를 통해? 이 복음 전하는 자를 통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자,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 중에 은혜가 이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감사할 게 이겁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뭐 신학적인 용어로 예정론, 뭐 선택, 교리라고 하는데 제일 이해하기 어렵죠. 어떻게 보면.
또 이 땅에서의 합리적 객관적인 체계적인 지식과 철학하고는 전혀 맞지 않는 이야기죠. 우리가 뭐 노력한 만큼 열심히 살한 만큼 보상을 받고 또 거기에 대한 선물을 받는 게 당연한 일반적인 원리 아닙니까? 그런데 이 예정 원리만큼은 그렇게 작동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해가 안 되죠. 근데 또 당연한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영원한 시간표에 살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이 뭘 해서 구원받은 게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예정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섭리를 우리 다 알 수 없지만 분명히 그런 것이죠. 천국 갔는데 하나님이 깜짝 놀라고 네가 어떻게 왔냐? 네가 못 올 줄 알았는데, 그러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모든 걸 알고 계시잖아요. 구원받을지 안 할지. 그래서 우리의 입장에서는 도저히 이해되지 않고 합리적이지 않은 것 같지만 또한 하나님의 쪽으로 우리가 확인해서 보면 당연한 또 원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머리로는 잘 이해가 안 되고 또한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많은 교단들도 있습니다. 하물며. 하지만 이것을 생각하고 기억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장 많이 오는 게 뭐죠? 하나님의 은혜밖에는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감사도 보통 감사가 아니에요. 우리의 노력의 대가로 얻은 것도 감사하잖아요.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월급을 받는 것도 감사하잖아요. 근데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우리가 무엇을 했는지 다 알지 못하지만, 아니 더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과 멀리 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부르셔서 그것도 누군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또 이 복음의 수고를 누군가에게 맡기셔서, 하물며 이 데살로니가 교회와 이 시대에는 그 복음을 전하면 죽을 수도 있고 핍박을 받을 수 있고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생명을 걸고 복음 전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또 복음을 받았잖아요. 그것까지도 은혜예요. 여러분에게 누군가에게 또 누군가의 은혜를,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복음을 듣게 하시고 지금까지 부르게 하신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 안 할 수가 없죠. 맞죠? 오늘 그 부분을 오늘 꼭 기억하시고 평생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 일평생 우리의 입술에 찬양을 멈출 수 없는 이유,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지 않을 수 없는 이유, 그래서 당연히 오는 게 뭐죠? 우리는 교만할 수 없는 이유, 교만할 수가 없는 이유, 교만할 이유가 없죠. 맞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고 영광 돌리고 기뻐해야 될 이유 중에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또한 은혜입니다. 또한 다르게 생각해 볼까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연약하더라도 일부러 그렇게 할 이유도 없고, 우리가 그렇게 됐다는 것은 은혜를 모르는 것이지만 일부러 죄악을 범할 필요는 없고 그럴 수도 없어 이제는. 하지만 우리가 조금 넘어졌다고 해서 또 실수했다고 해서 또 우리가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할 필요도 없는 것이 뭡니까? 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걸 이용하면 안 되겠지만 우리가 이걸 진짜 안다면 그럴 수 없겠죠.
우리가 한 것 없이 죄악 가운데, 우리 한 것 없이 죄악 가운데 원수됐던 길을 걸어갔던 우리를 돌이키셔서 생명의 길로, 천국의 길로 가도록 하셨는데 그 은혜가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 은혜가 감사하다면 그 은혜대로 살겠죠. 그 은혜에 보답하고 보답하고자 살겠죠. 하지만 그렇게도 못할 수 있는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넘어졌다고 해서 또한 은혜가 사라지거나 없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함께 주의해야 되지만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 그러면서 우리가 두 번째 기억해야 될 중요한 말씀이 뭡니까? 굳건하게 서라 라는 말씀이 나오죠. 15절 나오시면 보면 어제도 읽은 본문이지만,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꼭 기도해야 될 것, 감사할 뿐만 아니라 굳건하게 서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어떤 것도 흔들릴 필요가 없어요. 어떤 일이 있어도 넘어질 이유가 없어요. 어떤 지금 이 데살로니가 교회 환경처럼 핍박과 환난이 와도 그게 두려워하거나 흔들리지 마라. 어제도 말씀 나온 것처럼. 그래서 미혹되지 마라. 미혹당하지 마라. 자꾸 흔들리고 두려워하고 불안하니까 정말 뭐 입에 이 달콤한 유혹들, 아니면 이 뭔가 이게 공포감을 조성하면서 자꾸 끌고 가는 메시지, 여기에 우리가 미혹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럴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굳건하게 하라라는 말씀 속에서 15절 답이 있죠. 어떻게 굳건하게 서죠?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하는 거죠. 우리는 항상 기준이 성경, 그 성경적인 정통적인 교리, 거기에 흔들리지 않고 딱 우리가 그걸 캐논으로 삼고 어떤 일이 있어도 그걸 잣대로 삼고 우리는 인도받는 것입니다. 17절 말미에도 나옵니다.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한다. 그렇게 바울 팀들이 기도했고요. 또 3장 3절에도 나오죠. 주님 미푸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이렇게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계획입니다. 굳건하게 흔들리지 않고 서기를 원하십니다. 그 굳건하게 설 수 있는 답 중에 답이 뭐라고요? 오늘 제목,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다른 것으로 굳건하게 서, 내 의지로 내 노력으로 굳건하게 서야겠다가 해서 되는 게 아니죠. 하나님 은혜 속에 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그걸 항상 묵상하면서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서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16절 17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나와 있죠. 우리가 굳건하게 설 수 있는 이유, 영원한 위로가 우리에게 있어요. 잠시 오는 누군가의 좋은 말과 위로도 우리에게 힘을 주고 넘어졌다가 일어서는데, 하나님의 위로는 어떤 위로라고요? 영원한 위로, 좋은 소망. 그것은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바뀌지 않는 영원하고 좋은 소망, 은혜로 주신, 그걸 우리에게 또 은혜로 주신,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로 주셨다면 그 어떤 것으로 그게 돌이켜지거나 누군가 빼앗기거나 우리가 놓치거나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은혜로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굳건하게 하실 것이다. 17절 그분이 또 어떻게 해요? 너희 마음을 또 위로하실 것이다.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또 그렇게 원한다고 기도하고 있죠. 그러면서 3장 이제 1절부터 2절 넘어가서 3절 보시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주는 또한 미쁘사, 믿음직하신 분이죠. 충분히 그분을 완벽하게 신뢰할 수 있는 분입니다. 너희를 어떻게 하시고요? 굳건하게 하시고 또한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그래서 우리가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속을 필요가 없어요. 4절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이렇게 굳건하게 서라는 의미 중에서 이런 말도 있죠. 우리가 명한 것, 하나님 말씀 또 있죠. 그것을 너희가 붙들고 그것대로 살아가고 또 그것을 행하고 주 안에서 너희들이 그렇게 할 것을 확신한다. 5절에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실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기를 원한다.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 가운데서 굳건하게 살아. 이 말씀이죠. 이렇게 바울은 메시지하고 있고 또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이제 결론으로 지금까지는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메시지하는 내용도 기도하는 내용인데 또 반대로 이 바울 팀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부탁하는 게 있어요. 이 부탁이 뭐냐? 기도입니다. 그게 이제 제가 빠뜨린 1, 2절을 말씀하고 있는데 1, 2절 보십시오. 3장 1, 2절 보면요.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랬죠. 꼭 바울 팀만이 뭐 너희들을 기도하고 메시지 주는 어디에 조금 약간 뭔가 지도자이긴 맞지만 뭔가 좀 위에 있는 사람처럼 이야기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서로 서로 이렇게 소통하며 기도하는 한 공동체고 한 몸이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 위에 가르치고 뭘 해서 뭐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서로 기도하고 서로 나누자라는 이야기죠. 이게 바로 교회의 모습이죠. 그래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뭐라고 기도 요청을 합니까? 크게 두 가지 내용으로 기도를 요청합니다. 우리도 이렇게 기도해서 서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내용이죠. 첫 번째 기도는요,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기를 기도해달라. 이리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렇게 주의 말씀이 들어가고 이렇게 전달되어지고 확산되는 것처럼 우리를 통해서 또 다른 모든 곳에 이 말씀이 퍼져나갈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달라. 우리가 서로 서로 반드시 기도해야 될 내용이죠. 두 번째 기도는요, 2절에 나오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이 환경과 어려움 속에서 건지시도록, 지키시도록, 보호하도록. 어떻게 보면 연약한 기도 같지만 우리의 가장 현실적인 기도, 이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조금 더 우리 적용하면 우리들의 삶 속에서 어려움 속에서 어떤 어려움과 핍박과 환난이 와도 흔들리지 않고 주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서로 서로 기도해야겠죠. 특히 교회 안에는 이런 일 저런 일 저런 문제 저런 문제 때문에 낙심하고 넘어지는 연약한 어린 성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목회자 지도자들을 위해서도 항상 여러분들 이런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고, 또 함께 믿음이 강할 수 있도록, 믿음의 은혜 속에 항상 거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서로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공동체의 기도를 끝까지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되겠고요. 그러면서 다시 오늘 제목으로 마무리하면요, 하나님의 은혜. 서로도 말씀드렸지만 가장 우리가 구해야 될, 또 가장 많이 듣는 모든 메시지의 말씀의 근원이 되는 말씀이 하나님의 은혜죠. 그래서 감사하고 기뻐할 수밖에 없는. 그런데 우리가 가장 식상하고 또한 형식적인 말이 될 수 있어요. 이 부분을 우리가 항상 주의해야겠죠. 그래서 항상 주의해야 될 거, 우리가 은혜를 너무 강조하다 보면 그 은혜의 삶을 또 놓칠 수가 있어요. 우리가 받은 은혜를 말로만 해버리고 형식적이만 해버리고 그 은혜에 대해서 진짜 내 마음에 사무치지 않으면 은혜의 삶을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일 뭐 우리가 개인적으로 볼 말씀에 잠시 보시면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죠. 데살로니가 후서 3장 뒤에 보시면 6절에 나옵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이 은혜를 잘못 받고 잘못 이해하고 잘못 악용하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런 자들에게서는 떠나라. 그러면서 쭉쭉 보시면 7절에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이미 모델을 보이셨죠. 그 팀들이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에게도 너희 아무에게도 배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그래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않고 그 은혜를 값없이 싸구려처럼 이용하고 악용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기도 자기대로 피해를 끼치지 않도록 그렇게 교회를 사랑하고 자기가 할 것 다 했다. 이거는 뭐 생색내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하라는 것이죠. 9절에 우리에게 권리 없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권리가 있고 그럴 만한 권한이 있지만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였다. 왜? 은혜가 감사하기 때문에 우리를 본받게 하렴이라. 은혜를 이용하고 악용하는 자가 있고요. 그것을 무슨 권리처럼 뭔가 자기에게 준 직분과 자리를 무슨 감투받은 것처럼 이용하는 자가 있고요. 그게 대해 너무 감사해서 더욱더 겸손해지고 수고하고 본을 보인 자가 있다는 거예요. 참 이거는 그게 그거 갖고 한 끗 차이인데요. 이렇게 다릅니다. 은혜를 어떻게 이해했냐에 따라서. 그러면서 10절 중요하죠. 지금 어떻게 보면 데살로니가 그 교회에 와 있는 모습입니다. 은혜를 잘못 이해해가지고 또 하나님 말씀을 잘못 이해해서 온 폐단이죠. 10절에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좀 강력한, 좀 독한 말로 하겠습니다. 일 안 하려면 먹지도 마라 그냥.
왜 이런 말이 나왔겠습니까? 이런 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니까 뭐 그냥 뭐 살자, 뭐 우리 막 이래 살자. 또 하나는 왜 이야기가 나왔냐면 이제 재림과도 이야기 되죠. 이미 뭐 주님 오실 것이고 뭐 오셨다, 뭐 오실 것이다, 곧 올 것이다. 이 두 가지가 다 지금 막 혼란스럽게 오는 메시지 가운데서 그럼 일을 왜 해? 그냥 어차피 뭐 이젠 뭐 죽을 거, 어차피 천국 갈 거, 내가 뭐 그냥 이제 뭐 할 거, 내가 일을 왜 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또한 그 교회에서 참 은혜로운 그 메시지 아닙니까? 서로를 도와주고 봉사하라 이런 메시지 있잖아요. 서로 나눠주고 가난한 자를 돕고, 이걸 악용하는 거예요. 그 가난한 자를 도우라니까 막 이렇게 교회에서 누군가를 도우니까 이걸 이용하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막 그냥 먹지도 않고 그냥 얻어먹는 그냥 게으른 이런 자들이 팽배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건 뭡니까? 결국 은혜를 이해하지 못한 거죠. 은혜를 그냥 머리로만 안 거죠. 이런 자들이 왔기 때문에 바울이 또 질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결론으로 돌아가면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제대로 이해해야 되는데 그것을 악용하거나 그것을 이용하거나 또한 그것을 가지고 내 삶의 나태함으로, 게으름으로, 또 그것의 방종으로 끌고 가는 항상 그 길이 우리에게는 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은혜 받은 사람은 그럴 수가 없어요. 그것 때문에 더 열심히 일하고요. 그것 때문에 더 섬기고요. 그것 때문에 내가 더 거룩하게 방종속으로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게 되고, 그것 때문에 내가 더 은혜 받은 것을 가지고 내가 군림하거나 그 아래에서 위에서 뭔가를 지시하거나가 아니라 겸손하게 섬기게 되는 거죠. 그게 진짜 은혜 받은 사람이죠. 근데 은혜 받은 척하는 사람, 은혜를 이용하는 사람은 그런 자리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마지막 메시지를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다시 기억하시고 진짜 하나님 정말 제대로 이 하나님 은혜 속에 우리가 들어가게 하시고 진짜 그것 때문에 감사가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것 때문에 어떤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은혜를 가볍게 값싼 은혜로 그 소중한 은혜를, 그 생명의 은혜, 피 흘리신 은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사랑 은혜를 싸구려 은혜로 바꾸지 않도록 하나님 은혜, 우리에게 진짜 은혜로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으로 지켜달라고 오늘 간절히 기도하는 오늘 귀한 날 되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주신 말씀 붙잡고 같이 기도하시고 또한 여러분 기도할 많은 기도 내용을 가지고 제목을 가지고 특히 성령 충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그 기도 제목 가운데 또 여러분에게 주신 마음의 기도 제목들, 또 영혼들을 향한 기도를 가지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특히 우리 정정희 안수집사님 아들 우리 예찬이를 두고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아마 지금 수술 이후에 많이 아픈 것 같은데요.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도 또 많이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고 축도 이후에 개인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영광을 받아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신 말씀을 우리 마음에 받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이 소중한 은혜를 정말 가치 있게 또 이 은혜 속에서 감사하며 기뻐하며 하나님 굳건하게 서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은혜를 잘못 이해하고 악용하고 오해해서 방종하거나 또한 그 은혜로 이용하여 군림하거나 또 우리의 삶에 무질서해지거나 하지 않도록 주님 우리에게 참된 성령의 은혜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안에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으로 충만히 그들 가운데 역사해 주시고 굳건하게 일어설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가 그곳에 더욱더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교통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하며 굳건해지며 그 은혜로 인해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른 삶과 주님께 영광 돌리는 마지막까지 인생 될 수 있도록 또 기도하며 엎드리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 사랑이 흐르는 교회 위에 이들이 가야 될 모든 가정과 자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